멋있습니다.
메인으로 넣는 거야?
많은 분들께서 많은 손을 흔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태극기를 들고 계신 분들은 태극기를 같이 흔들어서 네, 우리의 날을 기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특별 행사에 참여한 중앙농악보존회 김자순 만세와 민족대표 한국사님이 타오는 거리와 동문시장을 거니 전의 힘으로 만세를 외치며 행사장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 잠시 후 2시부터 본격적인 행사가 시작되니 여러분들은 함께 자리를 맡아주셔야 되겠습니다. 네. 오늘의 가득 터미널에서 함께해 주시는 것은 자원봉사입니다. 여러분께서 자신께 갖는 기부로 만들어진 오늘 행사니 여러분이 함께 본격적인 2시부터 또 함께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왔었는데요. 오늘 비가 회피됐던 것을 네, 우리 중앙농악 보존회도 네, 잠시 후에 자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제가 2시부터 5월 17일 제천 장날을 시작으로 천여 명이 독립만세운동에 참여하였고 송학을 끝으로 제천의 3.1 만세운동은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전국적으로 일어난 3.1 만세운동은 제천에서만 82명 정도의 인명피해가 있었다고 저는 들었습니다. 저희가 알고 있는 유관순 열사도 천안 옆에 병천에서 아우내 장터에서 4월 1일쯤 대한독립 만세운동을 외쳤습니다. 하지만 저희가 교과서에서 알고 있듯이 전국적으로는 그날을 기념하기 위해서 3월 1일을 3.1절 운동으로 저희가 3.1 운동 만세가 있었다는 것으로 저희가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사 박성민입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푸르름이 더해가는 따사로운 봄날에 제천 시민과 함께하는 오늘의 행사는 3.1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을 맞아 민족 공통의 정신과 3.1운동 독립선언의 의미를 되새기며 그날의 함성을 재현하는 뜻깊은 물결입니다.
특히 제천 3.1 만세운동은 1919년 4월 17일부터 3일간 1천여 명의 시군중들이 모여 제천의 거룩한 이정표를 세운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역사 속에 바로 그날이 오늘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셨을까요? 네, 다시 한번 큰 박수로 한번 이해되셨으면 박수를 청해 보겠습니다. 네, 아직 내빈이 한 분이 빠지신 관계로 제가 시작을 조금 늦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거리에 만물이 소생하는 계절이라 여러분들이 네, 우리의 앞에 제천 어린이 합창 단원들이 준비도 하고 있는데요. 네, 우리 어린이 합창단원들의 예쁜 포즈를 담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앞으로 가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하겠습니다.
네, 평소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천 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제천문화원장 최명현입니다. 먼저 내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행사가 제천에서 가장 중요한 행사를 하다 보니까 많은 내빈들이 참석을 해주시고 또 우리 시민들도 참석을 해주셔서 오시는 분 다 내빈이십니다. 그러나 몇 분만 내빈 소개를 하도록 하겠으니까 이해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 김창규 제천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정림 제천시의회 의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송강호 전 국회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김꽃님 충청북도의회 의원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김전한 의정동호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박영기 제천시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이경미 제천시의회 윤리특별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행사를 적극적으로 아주 지원을 해주신 우리 강성미 국가보훈부 충북북부 지청장님 오셨습니다. 강성권 제천교육지원청 교육장님 오셨습니다. 오늘 또 퍼레이드를 하는데 가장 많이 협조를 해주신 임경호 제천경찰서장님 오셨습니다. 최동수 제천노인회 제천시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한식 제천향교 정교님 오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제천의 문화원에서 행사는 빠짐없이 참석을 해주시는데 유진태 충주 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윤경로 충청북도 광복연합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윤정섭 전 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심상천 한국자유총연맹 제천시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중요한 역할을 해주실 분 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 제천시 불교 사암연합회장 현문스님 참석하셨습니다. 제천 기독교연합회 회장님 박선순 목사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원불교 제천시 교당 구경진 교무님 참석하셨습니다. 안성국 제천시 체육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김상수 제천시 문화재단 이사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박종철 제천시 자원봉사센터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성진 전 제천시 자원봉사센터장님이 아까 오셨는데 어디 저 뒤에 서 계시는군요. 자리가 부족해서. <laughs> 또 이영표 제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허정 그 6.25 참전유공자 제천지회장님도 참석하시기로 했는데 몸이 좀 불편하신 모양입니다. 또 김희춘 월남 참전 전후에 유공자회 제천시 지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상구 고엽제 제천 전우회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우리 무엇보다도 제천의 큰 일이면 꼭 참석해주는 우리 제천 청년회의소 회장님 이태윤 회장님이 참석하셨는데 저 어디에 서 있습니까? 앉으라고 그래도 젊은 사람이 서 있죠. 뭐 이러면서 서 계시는데 박수 좀 한번 더 보내주세요. 김기태 제천시 자율방범대 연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또 변기분 119 수호천사 의용소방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또 강성일 새마을 교통봉사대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저 봉사 활동해 주시느라 고생 많으신데, 그리고 우리 제천문화원의 부원장님, 이사님, 또 제천문화원 발전위원회 회장님과 부회장님, 또 위원님들이 많이 참석을 해주셨는데, 워낙 <laughs> 많은 인원수가 많은 관계로 해서 일괄 인사드리고, 또 지금 어린 학생들이 땡빛에 서 있는데 우리 김은주 제천 어린이 합창단 단장이 함께 하셨는데 오늘 잘 해주시라 믿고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들어가세요. 송만배 전 문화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상으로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혹시 빠진 분들이 아마 계실 것 같은데 말씀을 해주시면 추후 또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저 국민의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일어나 정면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리에서 일어나기 불편한 분은 앉은 상태에서 예를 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또 한 분씩 퇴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의 주권과 영토를 지키기 위해 일제의 강압에 맞서 싸우다시피 피 흘리며 희생하신 그날의 함성을 떠올리게 합니다. 마음을 뜨겁게 합니다. 네, 어떠한 역경과 고난도 이겨낸 제천의 자랑스러운 선열들이 그랬던 것처럼.
합니다. 이를 전 세계에 알려 인류 평등의 큰 진리를 환하게 밝히며 이를 자손대대로 알려 민족의 자립과 생존의 정당한 권리를 영원히 누리게 하려는 것입니다.
호위하고 있으니 시작이 곧 성공입니다. 다만 앞길의 광명을 향하여 힘차게 곧장 나아갈 뿐입니다. 공약 3장 하나, 오늘 우리의 이번 거사는 정의와 인도주의 그리고 생존과 영광을 갈망하는 민족 전체의 요구이니 오직 자유의 정신을 발휘할 것이요 결코 배타적인 감정으로 정도에서 벗어난 잘못을 저지르지 맙시다. 하나, 최후의 한 사람까지 최후의 한 순간까지 민족의 정당한 의사를 흔쾌히 발표합시다. 하나, 모든 행동은 질서를 가장 존중하여 우리의 주장과 태도를 어디까지나 떳떳하고 정당하게 합시다. 2024년 4월 17일 제천 시민대표.
네, 일단
동포, 동포여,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네, 됐습니다.
제천시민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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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독립 만세!
제천시 만세!